안녕하세요. 이강술 팀장입니다. 개인 사업자께서 차량을 구매하실 때 많이 선택되는 차량으로는 카니발 9인승, 스타리아 카고 5인승, 일부는 렉스턴 스포츠, 칸, 현재명 무쏘, 무쏘칸 등의 부가세 환급이 가능한 승용, 화물 차량의 이용이 많습니다. 차량을 구매하면서 부가세 환급도 받고 업무용 차량으로 인정받아 차량으로 지출되는 전액의 경비 처리도 가능하기에 위의 차량의 구매가 많았습니다. 그동안 부가세 환급이 가능한 전기 화물 차량은 업무용으로 포터2 일렉트릭, 봉고3 EV, ST1 정도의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들은 업무용과 자가용을 병행하기가 어려운 차종들입니다. 하지만 최근 KGM 무쏘EV 전기 화물 차량의 출시로 전기 차량이면서 자가용과 업무용을 병행할 수 있는 차량이 출시되어 인기입니다. 무쏘EV 차량의 사업자 혜택은 국가보조금 652만원, 소상공인 지원금 195만 6천원, 지자체 보조금, 등본지 주소별 보조금 상위, 여기에 차량가 부가세 환급입니다. 차량가 4,800만원부터 시작되기에 최소 480만원의 환급이 가능하고 조기 환급 신청 시 차량 인도 후 바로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실구매 가격 서울시 기준 MX 기본 등급 구매 시 3,286만 4천원입니다. 다른 지역 구매자는 이 금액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 가능합니다. 최근에는 전기 차량의 종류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 전기 차량의 보조금 예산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2024년도 여름쯤에도 예산이 소진으로 전기차 보조금이 조기 마감되는 지자체도 많았고 추경으로 예산을 재집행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2024년도 11월경에 대부분 전기차 보조금 업무가 마감되었습니다. 전기차 보조금은 항상 지급 가능한 게 아닙니다. 연초에는 상관이 없지만 6월경이면 보조금이 소진되는 지자체가 나타납니다. 정부의 세금으로 지원되는 사업입니다. 사업자 최소 1,500만 원 이상의 자금이 전기차 보조금과 부가세 환급으로 절감됩니다. 사업자께서 자가용이나 업무용으로 사용하기 훌륭한 전기 차량입니다. 구매 시 혜택도 많고 다양한 화물 적재함의 커스터마이징 용품으로 deck top부터 각종 clean deck 패키지, style up 패키지, 아우터 패키지 등의 다양한 적재함 장착 옵션으로 화물 차량이 아닌 레크레이션 머신으로 보이게 합니다. 사업자의 훌륭한 자가용으로 업무용 비즈니스 차량으로 안성맞춤 차량입니다. 무쏘EV 차량의 구매 방법은 할부 시 저금리 할부 3.8%에서 4.1% 진행과 사업자, 이용자 명의 리스, 차량 등록 명의가 이용자 명의로 진행, 지자체 보조금 지급 불가, 차량가 부가세 환급과 매월 리스료 경비 처리 두 가지로 절세가 가능합니다.
운용 리스, 리스사 명의, 지자체 보조금 지급 불가, 차량가 부가세 환급 불가, 매월 리스료 경비 처리 가능. 개인이 이용자 명의 리스 진행 시 지자체 보조금 지급 가능하여 차량을 구매하지 않고 빌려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차량 구매, 운용 리스, 이용자 명의 리스 세 가지 방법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자동차 금융 전문가이자 전기차 판매 전문가인 저희 이 팀장이 최대 금액의 지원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전기 차량은 지자체별로 조건이 상이하기에 전기차 전문가에게 구매를 하셔야 보조금 전액의 지급이 가능하고 저금리 할부 진행과 리스 진행이 가능합니다. 전기 차량의 구매 방식은 구매 고객께서 느끼기에 복잡합니다. 저희 이 팀장이 자세히 설명 가능하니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 주세요. 저희 이 팀장도 무쏘EV 차량의 계약을 여러 대수 진행하였습니다. 전기차는 전문가에게, 자동차 금융도 전문가에게 진행만이 가장 유리한 조건 진행이 가능합니다. 문의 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가능합니다. 고맙습니다.